안녕하세요. 세마 환자경험 컨설턴트 심정화입니다. 직원들의 말투가 너무 딱딱한데 친절해질 수 있을까요? 많은 병원에서 고민하시는 부분 중 하나인데요. 사실 목소리는요, 그 사람의 감정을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열심히 일할 의지가 있는 직원의 말투는 자신감 있고 열정적일 것이고요. 열심히 일할 의지가 없는 직원의 경우에는 말에 힘이 없어서 기계적으로 들리거나 또 반대로 말에 힘이 너무 세서 고압적으로 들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딱딱한 말투, 불친절하게 들리는 말투를 개선하기 위해서 그 이유를 파악하고 그에 맞는 솔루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다년간 컨설팅 경험을 통해 알게 된 사실인데요. 말투가 불친절한 이유는 세 가지로 구분이 되었습니다. 첫 번째, 방법을 몰라서. 두 번째, 본인이 불친절한지 몰라서. 세 번째, 왜 친절해야 되는지 몰라서. 직원의 성품과 또 성향에 따라서 일 중심형이냐 또 관계 중심형이냐에 따라서도 다르고요. 또 기질적으로 자연스럽게 친절한 사람이 있는 반면에 학습해도 잘 안 되는 사람이 있죠. 첫 번째, 방법을 모를 경우. 열심히 하고 싶은데 그 방법을 모를 때에는요, 그 사람의 성격이나 성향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요. 성격이 급한 사람들은 대체로 말이 빠르거나 말의 앞머리에 액센트가 강해서 다그치듯 명령하듯 들릴 수 있습니다. 가지고 오셨어요? 확인하셨어요? 앉아서 기다리세요. 전반적으로 대화문도 명령적일 경우가 많지요. 그래서 성의 있게 말하는 방법은요, 말의 앞머리를 의도적으로 네, 그러시죠 와 같은 추임새를 넣어보고요. 말의 끝음절 또한 길고 부드럽게 표현해봅니다. 작성해주세요. 기다려주시면 됩니다. 해드리겠습니다. 앉아서 기다리시면 됩니다. 두 번째, 본인이 불친절한지 모르는 경우. 보통 메타인지가 부족하거나 자기 객관화가 안 되어 있을 텐데요. 스스로 바뀌는 방법과 주변에서 도와주는 방법이 있습니다. 본인도 모르게 상대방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할 때가 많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대화 스타일을 파악할 수 있도록 녹음해서 들어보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오, 정말 제가 그렇게 말하는지 몰랐어요. 녹음해서 들어보니까 확실하게 알겠더라고요. 다음은 선임이 봤을 때 그 직원이 어떤 상황에서 왜 그런 말투가 나오는지 이유를 분석해보고 관심 어린 피드백을 해봅니다. 이때 질책하듯 말하기보다 칭찬과 솔루션을 함께 전달하는 것이 중요하죠. 정아 씨, 평소에 환자 응대할 때 누락 없이 일 처리 잘해줘서 정말 고마워요. 그런데 한 번씩 일이 많아질 때나 환자가 몰릴 때, 특히 새로운 업무 맡았을 때는 말이 빨라지거나 목소리 톤이 다운되어서 정아 씨 마음과 다르게 전달될 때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유독 말투가 변하는 상황을 잘 기억해뒀다가 좀 더 신경 써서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? 추임새를 쓰거나 아니면 말끝을 부드럽고 길게 표현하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.
세 번째, 친절해야 되는 이유를 모를 경우. 안 그래도 바쁜데 굳이 친절하기까지요? 라고 생각한다면 개선 속도는 더딜 수밖에 없죠. 본인의 업무에 대한 가치관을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접수 데스크라면 일을 빨리 처리만 하면 되는 단순 사무직이 아니라 고객과 원활한 소통 대화가 중요한 포지션이라는 것. 진료팀이라면 진료와 치료 결과만큼이나 치료 과정에서의 환자 라포와 소통이 체감 결과를 더 높여준다는 것. 부서의 리더라면 주변 후임들이 본인의 말투, 손짓, 표정을 그대로 따라하게 될 테니까 감정만 앞세우기보다 본인의 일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변화의 속도를 내어보시기 바랍니다. 이 세 가지 방법 외에 가장 빠르게 바뀔 수 있는 방법은요, 성의 있는 말투를 가진 직원을 롤모델로 삼아서 그대로 따라해보는 겁니다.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퉁명스러운 느낌은 목소리의 크기나 말투로만 결정되는 것은 아니고요. 그 사람을 도와주고 싶어하는 마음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. 말의 내용에서 공감어가 사용되었는지 또 정성스러운 비언어 요소를 잘 표현했는지도 중요하겠습니다. 오늘따라 환자도 많고 설명할 것도 많고 빨리빨리 라고만 생각한다면 기계적이고 딱딱하게 퉁명스럽게 말할 수밖에 없고요. 불편감을 잘 공감해주면서 말한다면 그 말투의 따스함은 자연스럽게 묻어갈 것입니다. 가짜 마음이 아닌 진심 어린 마음으로 대한다면 더디게 가던 시간도 빨리 흘러가고요. 일의 재미도 느껴질 겁니다. 오글거려요. 원래 저 그런 말 못해요. 라고만 하지 마시고 하나라도 한 가지라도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마 상대방의 다른 반응, 따뜻한 표현에 해보길 잘했어, 할만하네 라고 생각할 겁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의 원하는 소통에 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